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레노버 레기온 Y700 젠3 태블릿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12GB 램과 256GB 저장 공간으로 최고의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4위입니다. 레노버 리전 Y700 2023은 빠른 배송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훌륭한 게임 경험을 누려보세요. 3위입니다. 레노버 레기온 Y700 게이밍 태블릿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8.8인치 화면과 12GB 램으로 게임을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2위입니다. 레노버 리전 탭 y7003 세대 태블릿 PC는 4K 영화 재생이 매끄럽고 뛰어난 게임 성능과 우퍼 같은 스피커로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할인 중이니 한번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레노버 리전 탭 Y700 2세대는 컴팩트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빠른 반응 속도와 생동감 있는 화면, 긴 배터리 수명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거예요.